자기 왔어? 잘 준비는 끝났어? 오늘도 고생 많았어. 오늘 하루도 기분 안 좋거나 속상하거나 짜증나는 일들 있었을 텐데 지금은 그런 생각들 다 내려놓고 내 목소리에 집중하면서 자려고 노력해봐. 내가 오늘 하루를 위로해줄게. 이제 곧 우리 여행 가기로 한 날이잖아. 오늘은 어디로 갈지, 뭐 할지, 뭐 먹을지 이런 거 생각해보자. 생각만 해도 벌써 행복해지는데? 우리 자기의 힐링을 위해서라면 몇 시간이 걸리든 어디든 내가 데려다 줄게. 일단 해외가 좋을지 국내가 좋을지 생각해볼까? 우리의 첫 여행이니까 해외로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. 그치? 유럽 쪽 나라들도 있고 미국이나 캐나다 쪽으로 가도 좋을 것 같고 휴양 느낌으로 동남아나 일본 같은 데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유럽은 역사를 알고 가면 재미있으니까 혹시 가게 되면 내가 역사 공부를 해갈게. 내가 가이드 해줄 테니까 나만 믿고 따라와.
그리고 미국이나 캐나다 쪽은 멋진 자연도 좋을 것 같고 또 화려한 불빛에 번화한 도시나 거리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다양한 매력을 경험하기에 좋을 것 같네. 그리고 몸과 마음의 힐링이 목적이라면 당연 동남아 쪽 아닐까? 베트남이나 태국 같은 데로 가서 일일 일 마사지도 받으면서 느긋하게 쉬고 맛있는 음식도 먹는 것도 좋겠다. 들으면서 생각해 봤을 때 어디가 좋은 것 같아? 나는 음, 동남아 가서 마사지 받는 걸로 마음이 좀 기우네. 그런데 동남아는 우기도 피해야 되고 더위와도 싸워야 되니까 차근차근 다시 생각해보자. 그리고 혹시 국내도 생각해볼까? 우리나라는 산과 바다가 가까워서 좋은 것 같아. 일단 산에 가는 걸 생각해보면 상쾌하고 맑은 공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. 캠핑 장비 챙겨서 가든지 글램핑장 같은 데로 장비 다 갖춰져 있는 데로 가는 것도 좋겠다. 가서 경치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서로 어깨에 기대에 앉아서 산들산들 뺨을 어루만지는 바람을 느끼면서 향긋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너무 여유롭고 좋을 것 같아.
그리고 저녁이 되면 숯불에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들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. 날씨가 쌀쌀하니까 간단하게 컵라면도 같이 먹으면 더 좋겠다. 그리고 역시 캠핑에는 불멍이 빠질 수 없지. 잠시 아무 생각 없이 불멍하면서 여유롭게 시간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밤이 되면 따뜻하게 옷 입고 나와서 따뜻한 차 한 잔씩 들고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도 구경하는 거 좋을 것 같아. 아, 그런데 나는 별 구경할 필요가 없네. 왜냐고? 자기 눈 속에 이미 별들이 가득하거든. 나만 볼 수 있는 나만의 별. 그리고 바닷가 쪽으로 간다고 하면 맨발로 해변 걷는 건 빼놓을 수 없지. 파도 소리 들으며 손잡고 해변을 걸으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날아가 버릴 거야. 둘이서 찍어나가는 발자국들은 파도가 한번 지나가면 없어지겠지만 나중에 우리가 파도 소리를 들을 때면 그때 발자국을 남긴 우리의 추억은 더 선명해질 거야. 그리고 주변 맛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밤이 되면 폭죽을 사서 또 밤바다를 즐기자.
폭죽을 터뜨릴 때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. 폭죽에 불을 붙이고 심지가 다 들어가고 하늘로 쏘아지고 펑 하고 터지면서 어두운 밤하늘에 예쁜 수많은 별들을 수놓을 거야. 우리의 인생도 폭죽 같은 게 아닐까? 누구는 심지가 다 들어가는 것처럼 기다려야 되는 시간일 수도 있고, 누구는 하늘로 날아가는 것처럼 비상하는 시간일 수도 있고, 누구는 폭죽이 펑 터지면서 인생의 하이라이트를 맞는 시간일 수도 있어. 폭죽이 아름답게 빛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밝게 빛나는 날이 꼭 올 거야. 심지가 타들어가는 때는 누구도 이 폭죽이 어떤 모양으로 얼마나 밝은 빛을 내며 터질지 아무도 몰라. 우리도 심지 태우는 시간을 잘 견뎌내고 우리만의 멋지고 아름다운 빛을 내보자. 우리는 꼭 할 수 있다고 믿어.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. 그러기 위해 이렇게 여행도 준비하는 거니까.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밤이 깊었네. 이제 내가 머리 만져줄 테니까 편하게 누워봐. 잘 자요, 내 사랑.